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프라미스 뮤지컬 관객과의 대화 어, 사회를 맡은 일병 박정수입니다. 충성! 어, 일단은 그 여러분들과 조금 부드럽고 어, 자유로운 대화를 위해서 그 군대의 다나카체를 좀 잠시 빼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네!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관객과의 대화, 어, 우리 배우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을 먼저 소개해드릴 것 같으면, 어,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그 뮤지컬 빨래 또 주인공을 맡았으며 또 다수의 작품을 함께 하면서 그 뽀로로 아시죠? 뽀로로와 어깨를 나란히 나눴던 이비에스의 짜잔형, 삼 대 짜잔형으로 활약을 하다가 입대를 해서 멋진 무대를 보여준 우리 배승길 배우입니다.
충성! 예, 짜잔형이자 뮤지컬 배우로 활동했던 일병 배승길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어우, 고음이 참 좋아요. 이분을 항상 보고 있으면은 어, 가끔 어, 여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 때도 있는데요. 작년에 그 상을 또 제가 받은 걸 봤어요. 무슨 상이었나요?
어, 제가 한국 뮤지컬 대상 시상식에서 남우주연, 남우조연상 받았습니다.
아, 한국 뮤지컬 대상이라고 해서 대상 받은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김보영 배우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충성! 이병 김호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어, 일본에서 인기가 어마어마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의 또 전역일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여기 중에서 최고참 선임병입니다. 한류스타 정연학 배우님입니다.
충성! 네, 다음 달 병장이 되는 정연학입니다. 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다음은 정말 다재다능하다는 걸 제가 이분을 알았습니다. 군대에서 이분을 제가 만나지 않았다면 얼마나 아쉬웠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멋있은 줄만 알았는데 재밌기도 하고 유쾌하기도 하고 굉장히 여성스럽기도 하고 다, 예? 다수의 작품을 통해 여러분께 인사드렸었죠. 음, 얼마 전에는 그 최종병기활 그리고 개들의 전쟁. 하지만 가장 많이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건 바로 은교의 배우 우리 김무열 배우님이십니다.
충성! 일병 김무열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멋있습니다. 자, 다음은 누나들의 로망. 연기도 잘해, 노래도 잘해, 정말 멋진 남자인 것 같습니다. 지현우 주영태 배우입니다.
충성! 일병 주영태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들, 누님들 목상하시겠네요. 자, 다음은 언제부터일까 이 노래를 부른 그 다음 파트를 부르십니다. 미성의 소유자 미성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죠? 또 얼마 전에 엠비씨 그 드라마 보고 싶다에 또 출연하셨던 박선호 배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민방위 박선호입니다.
오늘에서야 밝혀집니다. 민방위라고 말씀하셨고요. 자, 다음은 아, 이분은 그 본인의 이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 심장 없는 친구, 아, 걔 노래 잘하는 애, 이렇게 많이들 기억하고 계신데 이분 또 연출님께서 노래를 또 그렇게 잘하신다고 극찬을 하셨던 이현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운동 잘하는 가수 이현입니다. 충성!
드림팀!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어, 월드스타, 할리우드스타를 맡고 있는, 아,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본격적으로 코너 속의 코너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출연했던 모든 배우들이 우리 박선우 배우님 그리고 여배우님 빼고는 모두 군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군인과의 그 대화를 좀 해보고 싶다. 어, 궁금한 점들이 참 많다고 해서 제가 질문을 좀 받아봤습니다. 코너 속의 코너, 군인에게 물어봐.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여기 눈에 확 띄는 질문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강상진. 김무열 배우님, 라디오 디제이 해보고 싶다 하셨는데 지금 현장 느낌을 디제이 톤으로 보여주신다면요? 달달하고 멋진 음성 기대합니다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김무열 배우님은 현재 그 국방홍보원 소속으로 뮤지컬이 끝나면 어, 김무열의 건빵과 별사탕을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김무열의 건빵과 별사탕. <laughs> 아, 저 라디오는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좋은데 왜 그러세요? 지금 분위기를 좀 라디오 디제이로 멋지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계속 해야 되나요?
아, 그럼 좋으시죠, 여러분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오늘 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셨고요. 예, 오늘 초대 손님이 있습니다. 그, 본명은 주형태인데, 사회에서 그 가수 활동을 좀 했었던 친구예요. 더 너츠. 아시죠? 네, 주형태 씨의 라이브 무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해야 됩니다. 다시 해야
네. 어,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네. 참. 아, 제가 노래를 하는 동안 어, 그 오늘의 디제이이시죠? 예. 김무열 일병께서 예. 이분이 그 물구나무를 굉장히 잘 서요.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예. 제가 노래하는 동안 김무열 일병의 물구나무 괜찮겠습니까? 예.
아, 네, 물구나무 굉장히 좋습니다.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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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어, 어디 가십니까? 아, 어, 김무열 씨 어디 가세요? 굉장히 창피한 걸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저도 이거 굉장히 제가 한 번도 부탁을 못 드렸는데 굉장히 좋은 질문입니다. 박선우 배우님, 이번 겨울이 가기 전에 하얀 겨울 한번 불러주세요. 제가 정말 듣고 싶었는데 한 번도 부탁을 못 드려봤었습니다, 제가.
힘든 이별이란 말을 전할 수밖에 아무 생각할 수 없어 그저 돌아설 뿐 좀 기다려줘 나를 아직 내겐 너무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으시죠? 어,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아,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은 우리 이현님께 올라온 질문인데요.
일병 이현.
사투리 너무 귀여워요. 팬들께 사투리로 인사 부탁드려요.
사투리로 인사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전라도 촌놈이에요. <laughs> 그 순천에서 올라왔고요. 서울 오니까 신기한 거이 많네요. 예, 막 엄청 펄딱펄딱 하는 것도 있고 이쁜 여자들도 많고. 예, 저는 프라미스 보러 또 갈 겁니다. 네, 여러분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우리 많은 분들께서 이현 씨 매번 고음 파트를 부르시는데 정말 힘들다 하는 넘버가 있나요?
예.
하셨어요.
어, 다 힘든데요. 어, 일단 일 막 마지막에 그 집으로 가고 싶어라는 넘버는 좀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부르다 보니까 조금 목이 메어서 아픈 것 같고요. 이 막에서 만나리 할 때는 리가 너무 발음이 다쳐서 힘들고요. 예.
정말.
만나리
예, 힘듭니다.
정말 힘든 걸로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배승균 씨한테 올라온 질문이에요. 나 요거 탐난다 하는 배역이 있나요? 질문 보내주셨어요?
예, 그 사실은 제가 원래 어, 보기보다 되게 밝은 성격이거든요. 원래 주책 바가지에다가 실수도 많이 하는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역할 자체가 너무 좀 딱딱하고 단선이어서 저는 장다로나 예, 뭐 이런 역할을 해보면은 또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저 매력을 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장다로 한번 해보세요.
예. 아, 근데 아, 뭘 보여줘야 되지?
장다로의 대사를 좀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예.
장다로 대사 뭐가, 뭐가 있을까요? 아, 고마워요. <laughs> 아, 이거 연습을 해서 하는 걸로, 예, 하겠습니다. 예. 아, 노래를 그러면, 예, 제가 차라리 노래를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좋아하는 마지막 노래, 집으로 가고 싶어. 잠들면 좀 나아질까, 잠들기가 무서운데.
역시 무전병은 무전병이 가장 잘 어울려.
예.
왜 무전병 하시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맞습니다. 응답하라, 응답하라.
굉장히 잘 어울리십니다. 자, 다음 우리 김호영 배우님께 올라온 질문인데요. 김호영 배우님은 이런 질문도 참 많았어요. 뭐, 뭐 애교 보여달라 이렇게 많았는데, 사랑합니다, 귀요미 플레이어 해주세요. 미진 씨께서. 아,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요, 정말로.
사랑합니다. 그게 뭐죠? 어떻게 하는 거죠?
귀요미 플레이어 모르세요?
잘 모르겠는데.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렇게 있잖아요.
아, 아, 뭐 그런 거.
예.
아, 나 진짜 그런 거 못하는데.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못하신다면서요! 아, 근데 우리 미연 씨께서는, 어, 우리 김호영 씨가 생각하는 베스트 장면, 넘버는 뭐가 있나요? 이렇게 또 질문 보내주셨네요.
어, 베스트 장면. 지금 딱 떠오르는 건 두 장면인데요. 첫 번째는 그 일 막에 우리 그 고향의 그 엄마와 누나를 그리면서 부르는 미스김 그 노래가 굉장히 또 뒤에는 상진의 내 추억이 같이 나오면서 그런 게 맞물려서 제가 객석에서 봤을 때 굉장히 동화의 한 장면 같이 아름다웠었고요.
네네. 예, 예. 아, 예.
그리고 이 막 때 우리 장다로, 장나래 삼천리 극장에 그때 당시 때 환상적인 모습이 내려오면서 그런 그 무대에 삼천리 극장이라고 써있는 그 간판과 그 뒤에 춤추는 우리 그 광산굴들의 탱고 그리고 장다로의 노래 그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명장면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하나를 골라달라면 많이 골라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맘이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시오르 씨께 온 질문입니다. 여성 팬이 많으신데 자신이 생각하는 자신의 매력 포인트는 어디인가요? 깜장하고 팬클럽의 우리 한정은 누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어, 제가 말이 별로 없어서, 예, 말,
예.
아니, 제가 좀 점잖은 편이어서,
예.
예, 뭐 그런 것 같아요. 예, 뭐 그래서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예. 뭐 감사합니다. 예. 아니, 사실상 이게 되게 어려운 분위기잖아요. 뭔가 이렇게 저희가 뭐 마이크가 여러 개가 있다면 너무 수다스러울 수도 있지만 오히려 그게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 제 생각에는 그냥 각자 자신 있는 개인기 하나씩 하고 들어가는 게 어떨까.
예, 예. 음. 현우 씨가 개인기가 있거든요.
아니, 저는 딱 하나 있어요.
현우 씨 먼저 보여주세요.
저는 딱 하나 있어요.
예, 예, 보여, 부탁드립니다, 예.
예. 홍두깨입니다.
그리고 김무열 씨도 있어요. 이렇게 싫어하시죠?
김무열 씨가 그 타짜에 나오는 그분을 아주 잘하십니다.
예. 예.
예, 그 타짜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평경장이라고 하죠?
타짜에서 너구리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그 나이 많으신, 아세요? 아, 정말 아세요? 그러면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너, 야, 김혜수입니다. 그래서 너구리. <laughs> 그냥 할게요. 그래서 너구리 어떻게 됐어? 얘기해봐.
내가 듣기로는 이 평경장은 이빨, 아니, 그 손목이 잘린 채로 기차에서 떨어져 죽었대.
그래서 너구리 그 죽인 사람 봤대?
어, 내가 듣기로는 이 이빨의 금니가 <clears throat> 내가 못 볼 것이 보고 막 이번에.
시키면 이렇게 좋아하면서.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자리에서 빼는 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예, 정윤학 씨의 개인기 한번 볼까요?
예, 예, 예. 좀 보죠.
저는 개인기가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평소에 한국에서 방송을 안 해서.
아, 근데 굳이, 예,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정말 하시겠습니까?
<laughs> 어, 예.
아, 뭐 부탁드립니다. 뭐, 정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그쵸, 시간 좀 드리는 게 맞겠죠? 예, 예. 부탁드립니다.
네, 저 그러면 그, <clears throat> 아, 너무 오랜만인데? 하, 음. 그 가수 분 중에 선배님인데 조성모 씨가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아. 음. 아마 오셨을 텐데 음,
꼴이에요.
아, 아 죄송합니다.
이럴 때는 빨리 멘트를 받아서 다음 질문으로 가는 게 참 좋은 질문입니다. 자, 정윤학 배우님께 올라온 질문인데요. 극중 장다로와 실제 정윤학의 싱크로율은 어느 정도인가요? 빨리 대답해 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어, 뭐라고요?
지금 후반 사십오 분입니다.
뭐라고요? 제 질문이 뭐라고요?
아, 극중 장다로와 실제 정윤학의 싱크로율은 어느 정도인가요?
아, 네. 거의 그냥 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겉, 겉멋도 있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어, 현실적이고, 어, 멋부리는 거 좋아하고, 좀 싸가지도 없고 이런 게 딱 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어, 김무열 일병과 이특 일병은 이따 봅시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과 그 저희가 함께한 시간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가 기념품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어, 자, 먼저 군인들의 아, 선물이 나와야죠. 자, 먼저 군인들의 마른 목을 적셔주는 군용 수통 당첨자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배승길 배우님께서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몇 번 못 들어본 말이라 어색해요. 예. 못 뽑는 다른 분들에게 죄송합니다.
네네. 자, 군용 수통 일 층
일 층! A, B, C, D, 이 열 이십 번.
이 열 이 열 이십 번.
네, 손 들어주세요. 없어요? 아, 네.
역시 별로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네, 수, 수통이 좀 작죠?
예, 수통이 피엑스에서 저희 감독님 직접 구매하신.
예.
자, 이어 군인들의 사시사철을 함께하는 군용 런닝 셔츠. 아, 지금 야유 보내시는 거예요, 저한테? 제가 준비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유가 나올 수 있어요. 군용 수통도 야유가 나올 수 있고, 런닝 셔츠가 야유가 나올 수 있는데, 그 친필 사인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나마 좀 위안이 되죠? 네. 이것도 보시면 집에 걸어놓으면 굉장히 멀리서 보면 칙칙할 수 있습니다. 칙칙할 수 있는데, 이 뒤를 좀, 좀 부탁드릴게요. 뒤를 좀 보시면, 어머, 이게 뭐니? 친구가 놀랐어요. 어, 여기 배우도 사인이야. 괜찮다. 하실 수 있는, 가까이서만 봐야 기분 좋은 그런 군용 런닝 셔츠. 우리 이한 배우님께서 부탁드립니다.
어디야? 없는데?
어?
어? 아, 여기다, 여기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무슨 바보 된 줄 알았어요.
어. <laughs> 어, 이게, 어, 그러네요. 일 층 이 열 십칠 번.
일 층 이 열 십칠 번 가셨습니다. 계세요?
역시 안 좋아하십니다. <laughs> 저기 계십니다.
계세요?
예.
아,
이 상품은 꼭 매표소에서 꼭 찾아가셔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감독님이 선물 들고 집까지 쫓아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싫어도 무조건 찾아가셔야 돼요. 아, 좋으세요? 좋아하는 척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군인들의 상징물입니다. 군인의 남자친구를 둔 여성분들만 받을 수 있었던 바로 그 선물! 군번줄 받은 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드릴 군번줄은 그 극중에서 김준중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 우리 지현우 씨의 친필 사인이 되어 있는 군번줄. 주의사항은 만질 수 없다는 거, 지워진다는 거, 이렇게만 잡아야 된다는 점, 집에만 걸어놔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현우 배우님께서 좀 부탁드립니다.
일 층 C열 육십육 번.
일 층 C열 육십육 번. 어, 악마의 숫자 육십육 번. 아, 어디 계신가요? 아, 가셨어요? 역시 악마의 숫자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층 C열 팔십사 번.
일 층 C열 팔십사 번! 만화겠나요? 계세요? 없어요? 이거 저주받은 소리다. 지현우 저주받은 소리다.
일 층 C열
일 층 C열
이십삼 번.
이십삼 번! 안 기쁘십니까? 교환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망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아쉬우시죠? 네. 아쉬운 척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군대 하면 이걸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듣는 순간 웃음이 깔깔깔깔 터질 수 있는데요. 정답입니다. 바로 군인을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일명 방상대피 깔깔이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그 어떤 분이 할까요? 제가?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이 층, 삼 층 놀라지 마십시오. 일 층입니다. 아, 일 층이니까 이 층, 삼 층 놀랄 수 있었거든요. 일 층! 여기가 A예요? 진짜로? 우와, B열! 아, B열 여기에요? 아, 약간 긴장해. 자, B열 삼십팔 번! 되게 싫어하신다. 어, 삼십팔 번! 어, 꼭 그래도 찾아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제 자그마한 어, 기쁘지 않은 선물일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이 선물 제 사인 씨디 잘 보관하시, 아, 사인 씨디래요. 이 선물 잘 보관하시면서 어, 저희 프라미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삼월 이일까지 또 대구 공연 또 계속 공연이 이어지니까 여러분들 프라미스 뮤지컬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군인들 작은 월급 받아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사랑 주실 거죠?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 포토타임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어, 인사를 하면서 십 초를 셀 테니까 여러분들 마지막인 관계로 십 초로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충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죠.
감사합니다.